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폰으로 인터넷을 이용하시다 보면 원하지 않는 광고로 인터넷을 이용하기가 불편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웹페이지를 보다 보면 광고인지 모르고 클릭했다가 악성 코드나 멀웨어가 설치되거나 또는 이상한 사이트로 접속되는 경우도 있죠. 이번 시간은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스마트폰을 열었을 때 이 홈 화면에 이만하게 광고가 뜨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런 것들은 일단 설정에 들어가서 애플리케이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 애플리케이션에서 권한을 광고 허용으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어, 그렇게 홈에서 광고가 뜨게 되는 거죠. 광고가 나오는 앱이라든지 아니면 의심되는 앱에 일단 들어갑니다. 권한이 제일 많이 설정될 수 있는 크롬 앱에 들어가서 어떤 권한이 있는지 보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크롬 들어갑니다. 그 다음 아래로 내려가시게 되면 권한이라고 나오죠. 이 권한으로 들어가세요. 자, 그러면 현재 허용된 게 마이크 위치, 저장 공간, 주소록과 카메라는 거부된 상태인데요. 자, 우측 상단에 점 세 개 누르시게 되면 모든 권한이라고 있죠. 자, 이 모든 권한 선택해 줍니다. 자, 그러면 마이크, 위치, 저장 공간, 주소록, 카메라, 다른 앱 기능이라고 나오죠. 어, 여기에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자, 어떤 앱들은 보면 여기 광고라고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은 광고 권한을 허용을 해줄 수 있게끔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광고가 홈 화면에 이렇게 막 뜨는 거죠. 배경 화면에. 자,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이 권한을 아예 없애 주셔야 돼요. 어, 이런 구글 같은 경우에는 광고 권한이 없는데 앱들 중에 보면 광고 권한을 줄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권한을 다 꺼줍니다. 권한을 전부 꺼주시게 되면 어, 기본적으로 화면에 나오는 광고를 좀 줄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은 참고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 화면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알림창이 나오게 되죠. 자, 여기에 보시면 지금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 뉴스라고 쭉 나오게 되죠. 자, 알림이 계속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현재 에스비에스 뉴스라는 앱이 없어요. 근데도 계속 들어오죠. 자, 이거는 어떻게 들어오냐면 크롬하고 연동이 돼서 들어오게 됩니다. 일종의 플러그인까지 설치가 돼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알림을 없애고자 한다면 똑같이 설정에 애플리케이션으로 가셔서 크롬으로 들어가시고요. 자, 다른 앱도 마찬가지입니다. 크롬하고 연계돼서 들어오는 어, 이런 알림 같은 경우에는 크롬에서 없애주지만 또 다른 앱에서 연동돼서 들어오는 거는 또 그 앱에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가시면 알림이라고 나오죠. 지금 허용됨이라고 나옵니다. 이 알림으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현재 알림 받기에는 체크가 돼 있는데, 자, 아래쪽에 내려가셔서 보시면 못 보던 게 나왔죠. Human Verify, 레몬드, 구글, 엠뉴스, 에스비에스. 자, 이런 거에서 필요 없는 곳에서 자꾸 알림이 오게끔 연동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에스비에스 부분은 꺼버리세요. 자, 구글까지 꺼버리면 알림을 구글에서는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에스비에스만 꺼주면 되겠죠. 자, 이런 데도 켜주게 되면 알림이 계속 들어오게 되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은 전부 꺼버리도록 하세요. 그러면 앞으로는 알림이 나오지가 않겠죠. 지금 벌써 자, 위로 올리시면 에스비에스 뉴스 관련 어, 알림들이 지금 싹 사라졌죠. 벌써. 이런 식으로 알림을 금지시키거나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일종의 광고죠. 이런 식으로 원치 않는 알림은 전부 꺼주도록 하시고요. 혹시 권한에 광고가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게 첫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설정에 들어오신 다음에 자, 위로 올라가시다 보면 구글이라고 있습니다. 이 구글 설정으로 들어가세요. 자, 그리고 올라가시면 여기에 광고라고 나오죠. 자, 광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광고 개인 최적화 선택 해제라고 나오게 되겠죠. 자, 내용을 보시면 앱이 광고 아이디를 사용해서 프로필 만들거나 맞춤 광고 표시할 수 없도록 한다고 하죠. 선택 해제가 체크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면 선택 해제가 꺼지는 거죠. 아, 요거를 올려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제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광고를 구글에서 많이 없앨 수가 있고요. 이것은 구글 크롬에서 한정적으로 우리가 광고를 좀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도 인터넷을 이용하시면 광고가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방법을 이용을 해봅니다. 자, 단계별 보면 아, 광고인지도 모르고 클릭했다가 악성 코드나 멀웨어 등이 깔려서 속도도 느려지고 광고 계속 뜬다거나 어, 이런 경우가 있죠. 그거는 아무리 없애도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렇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알림이나 광고를 사전에 차단하게 되는데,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광고가 그래도 또 떠요. 그리고 홈 화면에 이렇게 계속 광고가 나온다든지 없앨 수가 없어요. 그러면 최후의 방법으로 앱을 하나 설치를 해서 없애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앱은 Malwarebytes라는 앱인데요. 자, 이거는 뭐 거의 끝판왕입니다. 자, 여기에서도 해결이 안 되면 스마트폰을 초기화하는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 Malwarebytes는 뭐 거의 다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건 주로 이제 malware라든지 어, 악성 코드 같은 거를 잡아주는 앱인데, 어, 그거 연동해서 광고까지 전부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하지만 어, 이 앱은 이미 악성 코드나 malware에 감염된 것만 치료를 해주는 거지 사전에 막는 건 안 되는 거죠. 자, 그 부분만 명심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실행을 해보고요.
저는 이제 검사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미 세이프하다고 나오게 되는데, 자, 여러분은 여기서 스캔을 해주게 됩니다. 하지만 이건 시간이 좀 걸려요. 여러분이 앱이 설치가 많이 돼 있고 오래 썼던 휴대폰일수록 시간은 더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용량이 크면 또 많이 걸리겠죠, 시간이. 자, Scan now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러분의 앱을 전부 하나씩 다 검사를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휴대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앱을 싹 다 검사를 해서 문제성이 있는 앱이 있는지, malware나 악성 코드에 감염된 건 없는지 전부 체크를 해주는 거죠. 자, 스캔이 끝났어요. 지금 보시면 스캔이 끝났고, 그 다음에 시간이 얼마 걸렸고 No malware found 라고 나오죠. 자, 만약에 malware가 있거나 악성 코드가 있으면 여기서 잡아주게 됩니다. 여기서 잡게 되면 치료를 해주면 뭐 거의 해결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악성 코드나 malware는 Malwarebytes면 거의 해결이 됩니다. 만약에 이걸로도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악성 코드나 광고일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스마트폰을 한번 초기화 해 주셔야 되겠죠. 아니면 에이에스 센터를 통해서 좀 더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악성 코드나 malware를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근데 그런데 우리 사용자가 할 수 있는 거는 이 정도면 뭐 거의 해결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악성 코드나 malware로 인해서 뭐 광고가 뜬다거나 스마트폰이 느려진다거나 하는 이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단계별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이미 걸린 바이러스나 malware를 고치는 것보다는 아예 처음부터 조심하시는 게 좋겠죠. 문자에 포함되어 있는 이상한 링크나 주소 같은 것들을 연결을 시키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인터넷을 사용하실 때도 이상한 광고 같은 걸 클릭하셔서 연결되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겠죠. 그렇게만 좀 조심하셔도 malware나 악성 코드에 대해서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서 이용을 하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